제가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장관님, 부동산 정책은 작동을 하고 있습니까?
네, 전세 시장에 있어서 그
네, 예, 아니요로 혹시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아니요, 답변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다음은 문진석 의원 질의하시겠습니다.
어, 이분은 직장 근처에 세를 살았던 분입니다. A씨가 내년 초에 나가달라는 통보를 받았다고 합니다. 급히 전세를 알아봤는데 너무 바빴고 전세 담보대출도 안 됐습니다. 자신이 보유하고 있던 집이 구억 원을 넘기기 때문이죠. 직장에서 너무 멀어서 그 집을 살 수는 없었고, 그러니까 살고 출퇴근할 수 없었기 때문에 결국 그 집을 팔기로 했습니다. 천신만고 끝에 매매 계약을 체결했고, 그러나 세입자가 계약갱신 청구를 해서 자신의 집마저 못 팔 위기에 처했습니다. 매수하는 분, 새로 들어오시겠다는 분도 주택담보대출을 받으려면 육 개월 안에 그 집을 들어가야 되는데 세입자가 당장 살겠다고 하니까 담보대출도 못 받고 또 잔금도 치르지 못할 거니까 삼자 모두 난감한 상황이 됐습니다. A씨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일단 뭐 새, 어, 새로운 집을 알아, 어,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새로운 집을 알아보는데 전세가 잘 없어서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사연은 마포에 사시는 홍남기 씨의 사연입니다.
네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계약갱신 청구권 이 소급 적용 때문에 길거리에 나앉게 된 분들이 많은데요. 지금 피가 마르고 있는데 자신들의 재산권 침해와 불이익을 구제받을 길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장관님, 지금 임대인과 세입자가 서로 손가락질을 하고 있고요. 내 집에 들어가고 싶은데 이게 민원 넣고 소송 놓으라고 정부가 부추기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너무 살기가 힘들고 지쳐간다고 얘기하거든요. 다시 여쭤보겠습니다만 나중에 법의 부작용을 온몸으로 체험하신 분이 있습니다. 마포에 사는 홍남기 님입니다. 그분 만나 뵙고 말로 다 못할 그분의 속내 한번 들어보신 다음에 이상과 현실이 괴리되는 이 임대차 삼 법에 대해서 꼭 전향적으로 그 실체를 파악해서 대안을 말씀드리기를.
네, 법이 이제 개정이 되어서 몇 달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법이 어, 적용이 되어는 과정에서 많은 다양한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각자가 이 과정에서 적응을 하면서 사례들이 정리되어 나아갈 것이라고 보고요. 이런 데서 정부가 어, 지침이나 이런 것들을 분명히 해서 혼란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네.
아니죠. 그렇게 말씀드리지 않았는데요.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